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 영상은요, 제가 어제 밤에 올리려다가 어제 밤에 올리는 것보다는 이제 아침에 올리는 것이 더 나을 것 같아서 오늘 주일날 아침에 이제 이 영상을 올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오늘 주일날 제작한 방송이 아니에요. 이제 어저께 제작해서 어제 밤에 늦게 올리려고 했는데 뭐 밤늦게 올리는 것보다는 이제 낮에 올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지금 올린다는 얘기예요. 왜냐면 제가 이제 주일에는 이제 방송을 하지 않고 쉬거든요. 이 영상은 어제 제가 지금 야외에서 지금 녹화를 했어요. 야외에서 녹화를 해서 뭐 바람 소리라든지 뭐 이런저런 좀 소음이 좀 들릴 수도 있어요. 뭐 그러니까 이제 뭐 그런 부분도 여러분 좀 이해해 주시고요. 다음에 이제 야외에서 제작을 할 때는 그런 소음 소리도 좀 잘 안 들리도록 그렇게 해서 이제 제작을 해서 방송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한번 보세요. 오늘은 <laughs> 호수공원에 제가 좀 나왔어요. 제가 사는 동네 근처에 호수공원이 있거든요. 그래서 호수공원에 지금 나와가지고 편안하게 지금 호숫가를 바라보면서 좀 흔들의자에 앉아가지고 <laughs> 여러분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뭐 여러분 오늘은 좀 특별한 이슈는 없어요. 뭐 특별한 이슈가 없는 날은 억지로 만들어서 그렇게 <laughs> 방송 올리지 않고 편안하게 우리의 투자의 이야기, 그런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그 투자의 이야기가 참으로 중요해요. 그러니까 뭐 우리가 어떤 뭐 정보를 얻는다든지 여러 가지 그 지금 이 코인 시장에 이제 돌아가는 상황을 아는 뭐 그런 것들이 전부 다 뭡니까? 우리가 이제 돈을 벌기 위함이죠. 결국은 돈을 버는 데 이제 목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오늘 말씀드리는 게 그동안 이제 올리는 어떤 영상보다도 가장 중요한 거예요. 이렇게 이제 그 투자의 이야기를 나누는 게요. 자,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 오늘 여러분께서 이제 지금 그 이제 그 리플 가격이 좀 오르는 그런 분위기로 가고 있죠. 엊그제 제 영상 보셨죠? 지금 그런 상황에서 여러분께서 이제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잘 들고 계시려면 제 방송을 듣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 투자는 무조건 이 멘탈 게임이에요. 지금같이 정보가 뭐 다 공개되어 있는 이런 세상에서 뭐 정보가 부족해가지고 뭐 돈을 벌지 못한다든지, 뭐 시장 분위기에 무슨 뭐 따라가지 못해서 돈을 못 번다든지 그런 거 없어요. 오히려 시장 분위기에 더 따라가게 되면 돈을 더 잃게 돼요. 왜냐하면 시장 분위기는 거의 다 사기거든요. 일전에도 여러 번 말씀을 드렸죠. 이 투자의 세계에서 그 시장 분위기는 말이죠, 완전히 다 사기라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우리가 어떤 다른 일을 할 때, 다른 예를 들어서 뭐 장사를 한다든지 사업을 한다든지 직장을 다닌다든지 할 때, 그때의 시장 분위기는 그 사기라고만 <laughs> 볼 수는 없어요. 인생살이가 조금 뭐 사기 성향이 있기는 해도 그래도 이제 일반적인 분야에서는 이제 그 돌아가는 시장 분위기를 참고할 부분들이 꽤 있는데, 이 투자의 세계에서만큼은 이 시장 분위기에 이제 집중을 하게 되면 오히려 돈을 다 잃는다는 얘기예요. 왜냐? 이것은 이제 투자의 세계는 이게 상대의 돈을 따먹는 그런 게임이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순진하게 곧이곧대로 시장 분위기를 믿으면 돈을 다 잃게 돼요, 여러분. 그래서 그것을 굉장히 조심을 해야 돼요, 여러분. 뭐 그동안 제 방송을 뭐 계속 들으신 분들은 제가 지금 무슨 얘기를 하는지를 잘 아실 거예요. 근데 오늘 혹시라도 처음 들으신 분들은 무슨 말인지는 뭐 이제 제가 지금 뭐 방송하고 있으니까 이야기 들어보면 어느 정도 아시겠지만, 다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은 이전에 제가 올렸던 영상들을 이제 쭉 보시면 제가 이제 어떤 관점으로 이렇게 방송을 하는지를 여러분께서 이제 아시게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께서 제가 이제 드리는 말씀들을 이렇게 참고하시고 투자를 하시면 큰 수익을 내시게 되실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께서 그 투자를 하시면서 큰 수익을 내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 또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죠. 자, 지금 투자를 하시면서 이제 그 금액을 너무나 크게 투자하신 분들 계시죠. 제가 그분들이 지금 제일 걱정이 되는 거야. 왜 그러냐면, 아니 금액이 이제 뭐 크고 적고 한 뭐 이런 것들이 뭐 어떤 사람한테는 그 금액이 크고 어떤 사람한테는 그 금액이 작고 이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뭐냐면, 자신이 가진 어떤 재산의 비중에서 그 투자 금액이 차지하는 비중이 월등히 크다. 그러니까 그 돈을 잃어서는 예를 들어서 이제 투자라는 것은 알 수가 없죠. 미래의 일을 장담할 수가 없어요. 장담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제 여러분께서 이제 이 리플에 투자를 하고 계시는데 이 돈을 만약에 이제 여러분들이 뭐 리플이 잘못돼 가지고 행여라도 잘못돼 가지고 뭐 돈을 예를 들어서 다 날리게 된다라고 생각했을 때, 그런 상황이 왔을 때 그런 상황이 발생해도 그걸 견뎌낼 수 있느냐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걸 견뎌낼 수 있는 그런 금액으로 투자를 해야 돼요. 맥시멈이 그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혹시라도 그 리플에 안 좋은 일이 생겼을 경우에도 자신이 이제 흔들리지 않고 생활을 유지해 나갈 수 있느냐가 바로 우리가 이제 투자하는 투자 금액의 이제 최대치가 돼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견뎌낼 수 있는 부분까지만 투자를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제가 보면 어떤 분들은 이제 그게 전 재산을 거의 다 투자하시다시피 한 분들이 상당히 계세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는 나중에 이제 문제가 행여라도 생겼을 때도 문제지만, 문제가 생기기 이전에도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걸 계속해서 가지고 있을 수가 없어요. 들고 있을 수가 없다라는 얘기죠. 불안감 때문에. 돈을 혹시라도 다 날리면 어떻게 되는가, 뭐 그런 불안감 때문에 계속해서 들고 있지를 못하게 되기 때문에 오히려 너무나 큰 돈을 투자하는 것은 투자의 마이너스가 될 수 있다는 얘기죠. 그것이 제가 지금 제일 걱정되는 부분이에요. 우리 구독자분님들과 시청자님들께서 그렇게 큰 돈을, 그러니까 전재산이다시피 한 큰 돈을 투자하시는 분들이 제일로 걱정이 돼요. 그분들 말고는 다른 분들은 그래도 좀 덜 걱정돼. 왜냐면 뭐 이렇게 전재산을 투자하다시피 하지 않은 분들, 그러니까 뭐 다 잃는다고 해도 뭐 견딜 수 있는 그런 분들은 마음의 여유가 있기 때문에 이제 지속적으로 시간이 세월이 흘러도, 그러니까 종목의 상승과 하락의 오르내림의 그런 심각한 그런 과정 속에서도 끝까지 잘 들고 있을 수가 있거든. 그래서 이제 이 투자가 심리 게임이잖아요. 멘탈 게임. 심리 게임이고 멘탈 게임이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는 이제 그것을 제일 조심해야 돼요. 큰 돈을 투자하지 않는 거. 자, 그렇게 이제 투자를 하셔야 되고요. 지금 이제 이 리플이 이제 상승 흐름을 타고 있죠. 엊그제 지금 그 가격이 650원대, 40원대, 37원, 637원인가까지도 찍었었어요. 찍었다가 다시금 이제 최근에 또 올랐죠. 며칠 사이에 오르고 뭐 700원도 넘었다가 지금 또 690원대 밑으로도 갔다가 위로도 갔다가 지금 그러고 있어요. 그러고 있는데 제가 이제 엊그제도 이제 그 강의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일단 이 상승 흐름을 탔어요. 리플은 추세 흐름. 이 추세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일전에도 여러 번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그동안 이 리플 종목을 이제 계속 들고 계시던 분들께서 뭐 5년을 들고 있고 막 6년, 7년 또는 4, 5년 이렇게 들고 계신 분들이 이제 계속해서 그 가지고 있는데 가격은 떨어지고 해서 이제 뭐 리투속이라는 말도 많이 하고 그러시죠. 왜 그러냐면 그 이제 하락 추세에서 종목을 샀기 때문이에요. 이 주식이나 코인은 말이죠. 이 추세 매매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하락 추세가 시작하는 그 시점에서 이제 종목을 사게 되면 그 하락 추세가 언제 끝날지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수년을 고생을 하게 돼요. 그럼 그 고통은 뭐 이루 말할 수가 없죠. 그래서 그동안 이제 수년 동안 뭐 5, 6년 동안 막 투자하고 뭐 이러면서 계속해서 이제 그 리플의 가격이 이제 떨어지고 또 뭐 리토속이다 리토속이다 하면서 그 낙심하고 그러신 분들은 그 추세 초기에 사가지고 이제 고생을 하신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제 동전 가격이죠. 지금 뭐 600원대, 또는 700원대, 또는 뭐 엊그제 뭐 1000원 좀 넘었을 때 사신 분들도 상관없어요. 1000원 조금 넘었다고 해도 뭐 그거나 그거나 다 비슷한 가격이고, 자, 그렇게 이제 그런 가격에 사신 분들, 지금 가격에 이렇게 사시는 분들은 리플이 이제 상승 추세로 접어드는 그 추세의 초기에 지금 여러분께서 이제 잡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이 리플은 계속해서 이제 상승 흐름을 타는 거예요. 추세 상승 흐름이요. 그러니까 과거에 추세 하락의 흐름에서 뭐 5년, 6년 또는 뭐 3년, 4년 이렇게 추세 하락을 계속했다면 이제는 상승의 초입이니까, 상승 추세의 초입이니까 지금 이제 그 매수를 하신 분들은 앞으로 상승 흐름을 최소한 3년, 4년, 5년, 6년 그 이상으로 이제 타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죠. 큰 수익을 거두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지금 리플의 추세는 이제 앞으로 이제 상승으로 수년을 가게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으니까 이제 리플에 투자하시는 분들은 지금 차트에서 보이듯이 이 주황색 선 그 상승 추세 있죠. 이 상승 추세를 타고 가는 과정에서 그 가운데 이제 하얀색 선이 있죠. 하얀색 실선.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이제 상승으로 가게 되죠. 자, 오르락 하고 그 다음 내리락 하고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이렇게 이제 계단식으로 상승을 계속해서 하게 되죠. 바로 그 계단식의 상승을 할 때 잠시 그 눌림목을 주는 그런 시점들 있죠. 그런 시점들에서 이제 소액이라도 조금씩 조금씩 아니면 자신의 이제 여력이 닿는 범위 내에서 추가로 매수를 해나가게 된다면 그렇게 투자하시는 분들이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엄청나게 이제 큰 수익을 거두게 될 것이라는 것이 저의 관점입니다. 그래서 이 추세 매매가 굉장히 중요한데, 중요한 것은 이 추세 매매에 대해서 사람들이 알지를 못해요. 잘 추세 매매가 무엇인지를 사람들이 정확히 이해를 잘 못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잘 깨달으실 필요가 있어요. 이 추세 매매에 대해서는요, 과거 영상, 아니 과거까지도 아니고 뭐 최근에 영상에서도 이제 많이 설명을 했었죠. 그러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뭐 제 지난 영상들 이제 보시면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 또 이 차트를 보시면요, 지금 일전에 2017년에 리플이 채 한 달도 못 되어서 약 20배가량 갔던 그런 이력이 있어요. 일전에도 이제 이 차트 여러 번 보여드렸었죠. 근데 이 암호화폐 세계에서는 말이죠, 리플 말고도 다른 코인들에서도 이런 상승이 제법 나와요. 지금 이보다 더 훨씬 더 빠른 시간에 훨씬 더 큰 상승을 하는 그런 경우도 이제 제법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말이죠, 지금 리플이 이제 많이 쉬었어요. 엄청나게 이제 시련을 겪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조만간 또다시 이런 상승이 한번 나올 가능성도 있어요. 자, 그러니까 일단 참고만 하세요. 자, 그러니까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말이죠, 지금은 이제 그 리플이 대상승으로 가는 아주 초입 중에 초입이라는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제 아주 좋은 매수 타임이라는 거죠. 아주 훌륭한 매수 타임이요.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요, 이제 지금부터 이제 리플이 상승을 하게 되면 지금은 이제 상승 추세의 초입이니까 앞으로 이제 수년 동안 이제 오르내림을 이제 조금씩 반복하면서 줄기차게 이제 큰 상승을 하게 된다는 그런 얘기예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결론적으로 중요한 것은 말이죠, 여러분 여기에다 너무 많은 돈을 투자하지 마세요. 뭐 전 재산을 다 투자하다시피 하는 뭐 그런 분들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우리의 투자의 미래는 아무도 몰라요. 리플이 물론 전망은 엄청나게 지금 좋기는 하지만 항상 어떤 위험성, 만에 하나 위험성을 염두에 두고 투자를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제 리플에게 이제 안 좋은 일이 <laughs> 생길 가능성은 적긴 하지만 만에 하나 리플에게 이제 안 좋은 일이 생겼을 때 그것이 인생에 엄청난 타격이 오거나 뭐 그런 돈으로 투자를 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이제 감당할 수 있는 수준까지만 이제 투자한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것을 꼭 명심하셔야 돼요. 자, 그러므로 여러분께서는요, 이런 시장 분위기에 이제 흔들리지 마시고요, 항상 차분하고 지혜로운 투자로 앞으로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만한 멋진 수익들을 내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이야기를 마칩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